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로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한국말로 기원 변이라는 게임입니다. 오, 야, 분위기 뭐야. 아무 버튼을 눌러 시작하자. 어떤 게임인지 전혀 모르고요. 비주얼만 보고 샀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 3D? 죄송합니다. 오, 야, 분위기 좋은데? 오,
Container entering flight path. Requesting aerial unit escort. Air Unit Mole initiating mission protocol. Container removed. Initializing strike. Impact in.
뭐야, 어떻게 변하는 거야 저거 뭐야.
5, 4, 3, 2, 1. Target hit.
Wow! Merry Christmas! 그래픽이 되게 특이하네요. 3D와 도트가 합쳐졌어요. 응? 난가? 난가 보. 오케이. 오. 나 여자야. 아, 그, 눈앞에 놓고 가세요!
Hello, package for Ann Flores?
아, 그 요즘 시대 비대면 배달 모르겠다.
Check before opening, please.
아, 아니, 반갑습니다.
We aren't liable for security risks.
엔 플로레스. 내 이름인가봐요. 뭐야, 막 움직여.
Initializing.
오, 야. <laughs> 야, 트로피 치워! 트로피 안 치워! 야, 쟤 팬티 입고 샤워하는데? 맞냐, 저거? 자, 탭을 눌러 상호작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스캔하세요. 스캔한 거야? 사용. 오, WASD로 움직이고요. 야! 오, 도트인데 3D야. 와, 신기해. 도트인데 3D네요. 와, 비주얼 이쁘다, 그지? 고양이 신 조각상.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챙기자. 피규어죠, 저기 있고. 의상 교체. 아, 나중에 의상이 더 생기나 보다. 어떻게 나가? 오케이. 컴퓨터 보기. 메일. 오우, 뭐, 어우.
이런 거는 안 보겠습니다. 이런 거 다 보면은 세이브도 여기서 하고, 이런 거 다 보면은 게임이 너무 처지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직접 보십시오. 샤워하기. 룰루루 룰루루. 절대 그 어떠한 목적이 없습니다. 룰루루. 청결은 중요하니까요. 자, 일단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줍기. 컨트롤 패널. 오케이, 가죠. 뭔진 모르겠지만 주워. 안녕하세요. 제발 며칠만 더 기다려 주게나. 벌써 방세를 2달이나 밀렸습니다. 3일, 3일만 더 기다려줘. 아, 입주자랑 그 거시기인가 보네. 방패, 쉴드 기능 있는 우산? 아니, 이게 킹스맨인가? 챙겨. 크, 로망이지. 방탄우산. 뭐야. 아니, 선생님, 사람이 지나가는 이러고 던지시면은 어떡합니까? 아, 여러분 근데 이거 보여요? 도트 움직이는 거 완전 스무스한 거? 와, 잘 만들긴 했다. 일단 가보자. 엘리베이터 불렀고 올라오고 있네. 섬세해 게임이. 야, 와, 분위기 제대로 사펑이네. 이야, 완전 사펑이다. 그래, 사이버펑크가 살짝 이런 일본 분위기랑 언밸런스한 기술이랑 이런 게 섞여있는 그런 거시기가 매력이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 여긴가? 맵에 여기 찍혀있네, 오른쪽 위에 보니까. 사장님, 예약한 책 가지러 왔어요. 홀츠 선생님은 요즘 어떠시니? 글쎄요, 그게 누굴까요? 요즘엔 거의 돌아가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홀츠 선생님이 예전 이곳에서 명예주민 칭호를 얻으셨는데 그게 몇 년 전 일이지? 네, 기회가 되면 다시 올게요. 퀘스트가 이런 식으로 뜨네. 실험실로 이동하기. 자, 일단 메인 스토리 라인을 빨리 따라가 볼게요. 야, 여기 뭐야? 아이템 샵인가 여기? 무기상점인가? 안녕하세요.
요.
요, 도모요. 아이씨! 사격시 데시벨 신기록을 또 세웠어. 광선검, 대검, 양날검, 총기 이런 게 있네.
하하.
아니, <laughs> 사장님 목소리 되게 경쾌하시다. 뭐 몸만 보면 다 때려 부술 것 같은데. 최신 운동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한 피스톨. 500m 밖에서 초합금 금속판을 폭발시킬 수 있다? 전쟁이 저거 하나면 전쟁이 끝나겠는데? 지금 여기로 가야 된단 말이지? 지하 실험실이네. 지하 실험실. 일로 들어가면 되나? 여긴가 보다.
Hi.
셀람 앤 안녕. 안녕하세요. 중고품 거래가 뭘까? 어머! 어이구, 죄송합니다. 뭐야? 뭐라 하고 끝이야? 헐, 상냥해.
잠깐만, 지금 여기 맵에 오른쪽에 minimap 보이죠? 뭔가 지하로 하는 통로가 있거든요? 벌써 막혔는데요? <laughs> 벌써 막혔는데? 어디로 가야 돼? 이건가? 아! 오! Holy. 오! 최첨단! 야, 이거 완전 평범한 가게 안에 이런 시설이 있다? 이거 완전 킹스맨이잖아! 로망 그 자체. 우리가 뭘 원하는지 아는구만. 의수와 손가락 의수 이어붙이면 완전한 손 같다. 이런 걸 그냥 박스에 넣어놓고 댕기네. 편광안경. 귀엽네 디자인.
<sighs> The new security system costs a fortune. Time to part some more fools from their money. Oh, hey, look who dropped by. Just in time to test the new system.
박상님 발이 의족이시네. 아, 키타나. 이마 이타코토와 기코에테 나카탄다로. 어떻게 치료하나요? 네 광폭화는 늘 어떤 특정한 시기에 발발하더라고. 넌 무의식 중에 주변 사람에게 강력한 적의를 느끼고 공격하는 증상을 보여. 그런데 그건 그 증상이 네 몸엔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아. Oh, so embarrassed. 싫은데요? <laughs> 오, 야! 같은 대사만 반복하지 않아! 오! 거절한다. N! 내가 이렇게 부탁하마! 시스템 테스트일 뿐이잖니. 싫은데요? 아, 이런 역할을 연기하려니 너무 피곤해. 됐다. 어쨌든 넌 테스트를 받아들여야 돼. <laughs> 아, 이미 협조하기로 시스템이 돼 있나봐. 야, 좋아, 좋아. 강제로 대답을 강요하지 않는 이 시스템 좋아. 내가 싫다고 해도 스토리가 진행이 되잖아. 괜찮네. 보통 게임들 보면 그러거든. 싫은데요 하면은 다시 생각해봐. 살짝 포켓몬식 진행.
Alan? Nothing here but empty space. Alan?
I'm here.
야, 근데 목소리 되게 좋다.
Sorry, I was updating the local client.
주인공 목소리가 살짝 그 오로 크로니님 같다.
It's still loading. Just a sec.
올.
All right, I upgraded the system.
얘 오버워치 그
Any new functions?
Of course, I added a new defense system plus data collection.
실험실 아닌가 여기?
And you now have a control panel.
That's great.
Okay, let's get started.
Doc? Your supercomputer is lagging out?
Just wait. Update complete.
이게 살짝 그 가상 훈련 공간인 것 같죠?
Wait, I need to delete some redundant files. Thanks for waiting for us.
어? 칼 생겼다. J, J, J. J? 아, 도대체 이게 무슨 키배치야? 오. 아! 류진노 켄노 쿠라에! N을 길게 누르면 휴대용 가방이 열립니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어려워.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다, 그래도.
<laughs> I knew you wouldn't let me down. Today's data will be very interesting.
전투가 생각보다 절도 있네요.
I've also prepared a surprise.
모션이 딱딱딱 끊긴다.
I got this.
우와! 보스전인가 보다. 으악! 아, 탄창 없어, 탄창 없어. 오! 되게 신기해, 되게 신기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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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데, 뭐하는데. 아파, 아파. 뭐하는데, 뭐하는데, 뭐하는데. 돌진. 아, 맞다, 점프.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컨트롤 미스 났어. 패턴 솔직히 쉬워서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Is the hippocampal formation data okay? Yes, just make sure the third test is done properly and doesn't get delayed.
이거 MRI 찍는 기계인데. 테스트라 저도 스토리가 진행이 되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 박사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기분도 광폭화 증상을 유발한다. 테스트기가 낡았을 뿐이다? 아닌 것 같은데. 내 광폭화 수치가 높아졌다 그랬거든. 참, 약에 대한 정보는 있나요? N540. N540은 또 뭐야? 역시 사펑답게 초반에는 정보를 제한적으로 주네. 그룸 시스템을 여세요. 이게 이제 메뉴 비슷한 건가 보다. 내가 갖고 있는 무기, 가방, 데이터베이스. 여기 이제 소비템, 제작템, 단서. 안녕? 오징어 게임? <laughs> 빰! 오징어 게임 그건 뭐였지? 빠빠빠빠빠빠 빠빠바빠바빠바빠.
And don't mess with my research, please.
알았어요. 아, 뭐야, 안 열어줄 거야? 안 열어주나봐. 에이, 더럽고 치사해서 간다. 퇴씨.
Anne, can you come over? What's up, Nakamura?
나카무라 플로레스. 어? 내 언니다.
Come here first. I'll tell you more later. Sure. On my way.
이게 맵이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확대 축소 겁나 넓어요, 맵이. 물론 이렇게 마을 갈 수 있는 마을이 정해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되게 넓어요 지금 이거. 마가렛 타운은 이쪽으로 가라는 거구나. 오케이. 아예 마을을 바꾸네. 이거 택시. 아저씨! 절로 가주세요. 오, 나라! 오! 야! 아, 직접 몰아서 가네, 심지어. 왕신기. 나르는 자동차. 어렸을 때 저런 걸 로망이었지. 나카무라! 내 언니. 언니. 안녕? 엔, 돌아왔구나. 지금 좀 바빠. 손님이 많거든. 도와줘. 당연하지. 그 망할 종업원 로봇이 또 고장났어. 언니가 나를 무수입으로 굴리려고 불렀네. 8살의 N, 아마 화요일인 것 같다. 내 이름은 N입니다. 올해 8살인 것 같아요. 아직 말을 못하고 글씨를 더 잘 써요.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나한테는 헬렌 언니, 나카무라 언니, 그리고 남동생 라이언이 있어요. 헬렌은 항상 집에 없어요. 나카무라는 가끔 헬렌이 우리 환상에 나온 언니 같다고 해요. 나카무라는 헬렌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한다. 뭐지? 어렸을 때 살짝 환상 나만의 친구가 있었나? 여기 라이언, 여기 라이언의 방이고 동생 방에 뭐 없나? 훔칠 만한 거? 어떻게 잘 비비면은 못 가져가나 이거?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게 미래지, 그치? 나카무라년 나카무라월 나카무라 1 애정농도 99, 남은 1% 미래를 위해 남겨줘야지.